자, 안녕하세요. Mr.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저저번 주에 파워 서플라이를 만들어서 매립하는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저번 주에는 스탭업 모듈, 스탭다운 모듈, 그러니까 승압, 강압 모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승압 모듈을 활용을 해가지고 휴대용 파워 서플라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만드는 파워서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최대 2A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구동한다 라는 느낌보다는 어떤 부품을 테스트한다 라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파워 서플라이가 여러 개가 있긴 하지만 재료를 확인하러 갔을 때 파워 서플라이가 필요하긴 하거든요. 작동은 되는지, 몇 볼트에 돌아가는지 뭐 이런 것들이요. 자, 그래서 정말 조그만한 한 손에 들어오는 이런 파워 서플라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재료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18650 배터리 홀더예요. 홀더에다가 5V 2A 출력 단자가 있고요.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충전 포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드를 끄고 킬 수 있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고요. 홀드랑 노멀이라는 스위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양 옆에 보시면은 3V를 출력해 줄 수 있는 단자, 5V 출력 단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품 안에 배터리 홀더도 들어가 있고요. 배터리 충전할 수 있는 충전 모듈까지 들어가 있고, 스위치도 들어가 있고, 5V로 승압을 해가지고 출력해주는 출력 단자까지 한꺼번에 들어있는 게 이 녀석입니다. 건전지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병렬로 연결이 되는 제품이에요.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그게 맞춰가지고 건전지를 잘 연결해 주시고요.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지고요. 꾹 누르고 있으면은 전원이 꺼지는 제품이고요. 스위치에 홀드랑 노멀이 있는데 노멀로 해놓고 스위치를 누르게 되면은 불이 켜지죠. 노멀인 상태에서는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자동적으로 꺼지게 됩니다. 홀드로 해놓고 불을 켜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꺼지지 않고요. 배터리가 닳아서 꺼질 때까지 켜져 있는 모드입니다. 보통 노멀로 해놓고 사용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동적으로 꺼지게끔. 자, 출력 전압 같은 경우에는 5V는 2A, 3V는 1A까지 출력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출력 양은 조금 적은 게 아쉽지만 다양한 제품이 한꺼번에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초보자분들도 손쉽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이 녀석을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승압 모듈인데, 승압 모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자세한 건 패스를 하고, 자, 이 제품 역시 조그마한 승압 모듈에 전압계가 합쳐진 녀석인데, 이 제품이 출력 전압이 최대 6A로 훨씬 더 높고요. 안정성도 이 제품보다는 훨씬 더 좋아서 이 제품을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단점이 가변저항이거든요. 전압을 변경할 때 이 나사를 돌려서 전압을 변경하게 됩니다. 그런데 돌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기판용 가변저항을 제거를 하고요. 손으로 돌릴 수 있는 볼륨형 가변저항을 이용해서 손으로 좀 쉽게 전압을 변경할 수 있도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변저항 보시면은 W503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503의 의미는 50 곱하기 3은 10의 3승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면은 50000, 그러니까 50K 옴이죠. 그래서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맞춰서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각 모듈마다 이런 가변저항의 값이 틀려요. 그래서 교환하는 자세한 방법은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해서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따라서 50K 옴 제품을 가지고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이 최대 5V에 2A고요. 이 제품이 최대 6A까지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전류가 빠져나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퓨즈를 활용을 해가지고 안전장치를 만들어 놓겠습니다. 2A짜리 퓨즈를 활용을 해서 안전장치를 만들어 둘 거고, 퓨즈를 보관할 수 있는 보관장치도 활용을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승압 모듈에서 전압을 변경을 해서 바나나 소켓에 연결을 해서 바나나 전선을 꼽아서 활용을 하겠습니다. 자, 바나나 소켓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짧은 걸 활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5V에다가 연결을 해서 출력을 할 건데, 그러면은 3V도 언젠가 쓸 일이 있을 거잖아요. 전선을 바로 연결을 해서 사용이 가능한 커넥터를 활용을 해가지고 3V 제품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료에 맞게끔 설계를 해봤어요. 여러 번의 수정을 거쳐가지고 겨우 완성이 됐어요. 승압 모듈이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정이 되는 형태로 만들었거든요. 아래쪽에 고정이 되면은 뒷부분에 볼트 게이지랑 입출력 볼트를 확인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딱 맞추는 게 힘들었어요. 바닥 쪽에 가변저항이 들어가고요. 그 옆으로 퓨즈 홀더가 들어가는데 굉장히 타이트하죠. 터미널 같은 거를 사용하지 못하고 납땜으로 전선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절연에 꼭 신경을 쓰셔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이 앞쪽 부분에 바나나 소켓 두 개도 연결이 돼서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윗부분에 배터리 홀더 제품을 끼우게 되면은 5V 출력되고요. 스위치 입력 단자 스위치까지 딱 맞게끔 설계를 했어요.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터리 홀더 스위치 입출력 단자가 있는 제품이고요. 제품 오른쪽에 3V 출력이 되는 포트가 있습니다. 전선을 바로 연결하는 제품을 설치를 할 거고요. 제품 왼쪽 5V 출력 단자 쪽에서는 마이너스는 바로 승압 모듈로 가고요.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2A 밖에 출력을 안 하기 때문에 2A짜리 퓨즈를 하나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압 모듈에 있는 가변저항을 제거를 하고요. 볼륨형 가변저항을 설치를 하겠습니다. 승압 모듈 지나서 바나나 소켓을 연결을 하면 끝나는 거예요. 생각보다는 간단하죠? 이대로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변 저항부터 교체를 해줄 건데 기존에 있는 가변 저항을 제거를 해줄 겁니다. 뾰족한 걸로 밑에 부분을 잡아가지고 살짝 올려주면은 또독또독 하면서 분리가 돼요. 다른 부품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살살살살 올려줍니다. 그러면 핀 3개가 나오죠. 자, 이 핀 3개 부분에 볼륨형 가변저항 핀 3개도 연결을 하면 되는데, 볼륨형 가변저항 오른쪽 부분이 플러스고요. 플러스. 왼쪽 끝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리고 가운데가 신호선인데, 자, 이 핀 중에 어떤 게 플러스고 어떤 게 마이너스인지 헷갈리잖아요. 그럴 때는 가운데 핀은 가운데 핀이랑 연결을 하고요. 양 끝은 양 끝에 일단 연결을 해보고 안 되면은 <laughs> 바꿔보는 걸로 <laughs> 하시면 됩니다. 일단 연결을 해볼게요. 자, 모듈 같은 경우에는 열에 민감하기 때문에 빠르게 납땜을 해줍니다. 자, 가운데 선은 공간이 없어가지고 뒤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가변 저항도 열에 약하기 때문에 빠르게 납땜을 합니다. 배터리 홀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이너스 플러스가 생각하는 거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맞춰서 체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왼쪽 부분 5V 그라운드 선에다가 전선을 납땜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5V 마이너스는 바로 기판 in 마이너스 쪽에 연결을 하고요. 5V 플러스 선은 퓨즈 홀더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절연에 신경을 쓰셔서 퓨즈 홀더에서 나온 선은 승압 모듈 in 플러스에다가 연결을 하고요. 퓨즈 박스에 2A짜리 퓨즈를 집어넣고 뚜껑을 닫아주시면은 일단은 연결은 됐습니다. 다 연결을 했습니다. 전원을 넣어보죠. 17.9V에 가변저항을 돌리게 되면은 전압이 변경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본체에다가 고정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런 나사 구멍 같은 경우에는 나사산을 다 만들어 두었어요. 그냥 나사를 조우기만 하면 됩니다. 나사는 M3 나사입니다. 자, 볼트로 고정을 시키려고 했는데 공간이 작아서 볼트가 회전이 안 되네요. 순간 접착 본드나 글루건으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변 저항도 밑에 부분에 설치를 해줍니다. 너트로 잠궈 주시고요. 자, 본체 아래쪽에 집어넣고요. 나사로 잘 맞춰서 체결해 줍니다. 자, 가변 저항 전선을 앞쪽에 연결하니까 기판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기판 뒤쪽으로 연결을 했습니다. 기판에 전선을 바로 연결했을 때는 글루건 같은 걸로 절연을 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바나나 소켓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기 때문에 글루건으로 <laughs> 절연을 확실하게 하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따라 하실 분들은요. 자, 내부는 다 끝났어요. 3V 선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홀더를 맞춰서 끼워줍니다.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M3에 25 나사를 체결을 해주겠습니다. 3V짜리. 마지막으로 가변저항 손잡이까지 끼워주고요. 자, 그리고 에폭시 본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각 포트에 이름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제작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한 중간 약간 밑에 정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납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제가 설계한 파일을 출력을 하면은 만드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딱 맞춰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자, on off 버튼을 누르면은 작동을 하는데, 아이씨. <laughs> 글자를 잘못 뒤집어서 붙였네. 아. <laughs> 전압이 잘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3V, 3.3V로 출력이 되고 있고요. 17.5V로 바나나 단자에 출력이 되고 있죠. 17.5V로 출력이 잘 되고 있고요. 자, USB 선 연결을 하면은 잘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전압도 돌리면은 잘 떨어지고 올라가고 합니다. 32V.
32V 잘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한 손에 들어가는 휴대용 파워 서플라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설계 파일이라든지 재료 구매 링크 같은 경우에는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